저는 운이 좋은 것 같아요.
Oh my God.
선물이 있어요.
어, 선물.
예, 선물이 있어요.
Wow.
요즘 외국의 행사에서 한국인의 이름이 불려지고 방송에서도 외국인 진행자들이 자신들의 모국어나 영어가 아닌 한국말로 방송을 진행하는 등 한국의 위상은 말 그대로 상전백해 상황이 벌어졌다고 해도 될 정도인데요. 며칠 전 프랑스 파리의 거리 모습에 세계의 이목을 집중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천이십사 파리 하계 올림픽 성화를 봉송하는 한국의 비티에스 진을 보기 위해 프랑스 및 유럽, 세계 각지에서 모여든 팬들이 약 이백 미터가량 진이 이동하는 동안 끊임없는 환호를 보내줬는데요. 이 자리에 모인 수많은 외국인들이 진의 한국 이름인 김석진을 외치는 진풍경을 세계 각국의 언론들도 앞다투어 보도했습니다.
B T S star Jin has a surprise role in the twenty twenty-four Olympics.
Jin qui progresse tant bien que mal.
The K-pop idol participates in the Olympic torch relay ahead of the Olympic Games in Paris.
Un véritable déchaînement là.
Jin of B T S just made a dynamic appearance at the Olympic torch relay. The music idol represented South Korea at the head of the twenty twenty-four Paris Olympics and had the entire crowd screaming as he walked past thousands of fans on his way to the Louvre Museum.
얼마 전에는 영국의 한 진행자가 자국어인 영어 대신 한국어로 한국의 배우 이정재를 인터뷰하는 장면도 있었는데요.
만나서 영광입니다. <laughs> 저희 엄마가 이정재 배우님을 너무 좋아했어. 어느 쪽으로 많이 부러워하셨어요. 저, 저는 운이 좋은 것 같아요.
Oh my God.
프랑스 자국 방송에서 프랑스인 진행자가 한국어로 방송을 진행하는 모습은 격세지감, 상전벽해 등 그 어떤 말로도 부족할 만큼 놀랍고 감명 깊은 장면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프랑스인들이 세계 어떤 애 언어보다도 자국어에 대해 높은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이죠.
우리는 밸런스 게임 할 거예요.
오, 밸런스 게임.
네, 준비됐어요?
아유, I'm ready.
그 요가 중에 에펠탑 가기 대 루브르 박물관 가기.
음, 에펠탑을 선택하겠습니다.
리듬 체조 경기 보기 대 수영 경기 보기.
수영 쪽이 저한테는 조금 더 관심이 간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로아상 먹기 대 바게트 먹기.
제 입맛에는 크루아상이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선물이 있어요.
어. <laughs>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처럼 대중문화에서 전 세계를 주도해 나가는 한국의 아티스트들의 멋진 행보와 국위선양의 네티즌들은
김구 선생님, 그립습니다.
한국어만큼 훌륭한 언어는 없다.
콧대 높은 유럽인들이 저렇게 좋아하다니 놀랍다.
한국인이라는 게 자랑스럽다.
라는 등의 반응을 보이며 응원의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국이라는 작은 나라가 만들어낸 강력한 문화의 힘은 인종 상관없이 모든 사람을 하나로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에이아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바로 대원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삼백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현재 전 세계가 주목하는 미 대선과 인공지능 에이아이입니다. 두 후보가 이번 대선 경쟁에서 서로 앞다투어 인공지능 에이아이 사업에 대해 열띤 토론을 나눈 가운데 심지어 미 정보당국은 인공지능을 활용한 대선 개입 시도가 증가될 것이라 밝혔는데요. 이처럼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오오오칠 사팔팔사 이 번호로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오오오칠 사팔팔사 이렇게 간단하게 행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공일공 오오오칠 사팔팔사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